제약/바이오 Weekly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의약품 지수는 코스피 수익률 대비 0.19%포인트 하회하였고요. 제약 지수는 코스닥 수익률 대비 1.31%포인트 상회하였습니다. 이번 주에는 그 마이코플라즈마 유행 우려로 인해서 이제 제약사들도 좀 관심을 많이 받았는데요. 이와 더불어서 좀 진단 회사들도 좀 주목을 많이 받았습니다. 마이코플라즈마는 지금 현재 굉장히 우려할 사항은 사실은 아닌데요. 저희가 질병관리본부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환자 수에 대한 추이 그래프가 나오는데요. 그 10월 말 기준보다 이제 11월 말 기준으로 했었을 때 2배 정도 이제 증가하긴 했지만 현재는 한 290명 정도, 280, 90명 정도 수준인 거고, 그리고 이제 80% 정도가 이제 아이한테 이제 많이 몰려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 마이코플라즈마는 코로나와는 좀 다르게 이제 일반 항생제로 이제 컨트롤이 가능한 수준이기는 하지만 감기와는 다르게 한 4주에서 한 6주 정도 이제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이제 관심이 갑자기 좀 증가된 거다라고 이제 판단되었습니다. 이번 주에 좀 주목할 만한 뉴스로 이제 한올바이오파마 중증근무력증 중국 쪽에 그 BLA가 제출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. 지난 8월 달에 사실은 BLA를 제출함에 따라서 내년 상반기에는 중국에서 신약이 허가되고, 그러면 이에 따라서 이제 milestone이 이제 꽂히면서 이제 한올바이오파마의 어떤 그 영업이익도 이제 좋아질 것이다라는 좀 기대감이 작동을 하였는데요. 중국 쪽에서 이제 요청했었던 데이터는 long-term한 세이프티 데이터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임상은 사실 필요 없는 상황이고, 장기적인 어떤 안전성을 체크하기 위한 어떤 용도로 이제 추가 자료를 요청한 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에 따라서 이제 내년 상반기에 다시 이제 패키징을 해서 BLA를 제출할 예정입니다. 이상입니다.